어, 성경이 보이네?
사람들은 저마다 크고 작은 십자가를 지고 강을 건넙니다. 하나님께서 그 학자에게 말했습니다. 저들이 지고 온 십자가의 무게를 다 달아보아라. 학자는 하나님의 명에 따라서 강을 건넌 사람들의 십자가를 모두 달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가요? 큰 십자가도 아주 작은 십자가도 그 무게가 똑같았습니다. 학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하나님만 쳐다보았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잠언 30장 1절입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아굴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짐승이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자신에게는 사람의 총명이 없다고 고백하지요. 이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지적 능력이 부족하다는 고백이 아니라 진정한 지혜가 없다는 겸손한 고백입니다. 3절에서 아굴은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혜를 배우지 못했다는 것이고, 둘째는 거룩한 자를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배우지 못했다는 말은 창조주께서 세우신 창조 질서에 대한 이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창조 질서를 아는 자만이 세상 원리와 삶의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거룩한 자를 아는 지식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하게 되면 지혜로운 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4절에서는 창조주의 오묘하신 섭리를 알지 못한다는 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바람과 물과 땅을 만드신 창조주를 알게 되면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완벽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작은 지식을 비교하게 된다면 우리가 짐승 같은 존재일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되죠. 진정한 지혜는 인간의 한계와 창조주의 완전함을 깨닫는 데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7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7절에서 9절은 아굴의 두 가지 기도입니다. 7절은 기도의 서론으로 그의 기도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온 일생의 기도임을 강조합니다. 그는 이 두 가지 기도가 지속적으로 응답되기를 소원합니다. 8절은 기도의 핵심으로 두 가지 내용을 전달하는데요. 첫 번째 기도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이는 6절과 연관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구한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자족하는 삶을 위한 기도로 필요한 양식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가난이나 부함같이 극단적인 상황보다는 중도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양식에 만족할 수 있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삶과 말이 진실해지는 것에 관한 것이라면 두 번째 기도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9절은 두 번째 기도에 대한 부연으로 너무 부해져서 하나님 여호와를 부정하게 되거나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도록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여기에는 필요한 양식을 주시면 자족하며 살겠다는 의지가 포함되어 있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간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간구입니다. 아굴의 인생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현재의 어려운 환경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의 수단일 뿐이고 그 수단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재물이 많아 돈 걱정 없이 사는 것과 자식 잘 되는 것과 몸의 병이 치료받아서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최종의 목적이고 소망이 되어야 하건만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수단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삶의 필요를 위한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으시면은 즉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지어는 믿음조차 포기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잘 살게 해주시려고 건강의 복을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가 너무나 무거워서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이죠. 이것은 현실에서 잘 살고 못 사는 그런 문제가 아닌, 병 고침 받아서 행복하게 사는 문제가 아닌, 이 세상에서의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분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볼 때 참으로 어이가 없고 낭망에 가득한 그런 삶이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도 실패한 삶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얼마든지 성공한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몸에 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 평생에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면 이런 인생이야말로 진정 성공한 인생이죠. 빌립보서 4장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형제자매 여러분, 이 말씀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주의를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염려하는 일들을 다 해결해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평강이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기도할 때 상황이, 기도할 때 환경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평강이 들어와서 내주함으로 모든 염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길 힘을 주는 것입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남이 볼 때에는 참으로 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내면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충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얻어야 할 교훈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세상에서 주는 복을 바라는 것이 아니고 어떤 환경에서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원하는 대로 모든 소망을 다 이루어서 도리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면 그것은 가장 큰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한 학자가 불만에 찬 어조로 하나님께 항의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불행합니다. 몹시 불공평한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을 듣고 그를 요르단 강변으로 불렀습니다. 요르단 강은 사람들이 세상 살이를 마치고 건너오는 현세와 내세의 경계 지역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크고 작은 십자가를 지고 강을 건넙니다. 하나님께서 그 학자에게 말했습니다. 저들이 지고 온 십자가의 무게를 다 달아보아라. 학자는 하나님의 명에 따라서 강을 건넌 사람들의 십자가를 모두 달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가요? 큰 십자가도 아주 작은 십자가도 그 무게가 똑같았습니다. 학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하나님만 쳐다보았죠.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십자가를 줄 때 누구에게나 똑같은 십자가를 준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웃으면서 가볍게 안고 살고 어떤 사람은 고통스러워하면서 쇳덩어리처럼 무겁게 짊어지고 산다. 내가 늘 똑같이 공평하게 주지만 이렇게 저마다 다 다르게 받는 것이 삶이라는 십자가이다. 이는 누구의 고통이든 고통의 무게는 똑같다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우화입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은 가벼워 보이는데 왜 나의 고통은 이렇게 무겁고 힘드냐고 생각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고, 나에게 가장 알맞고 편안한 십자가는 지금 내가 지고 가는 십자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 마음과 머릿속에서 시작되는 생각의 차이에서 걱정과 근심을 낳습니다. 오늘 당신의 생각을 기쁨의 일로, 오늘 당신의 생각을 감사의 일로, 오늘 당신의 생각을 은혜의 일로, 오늘 당신의 생각을 사랑의 일로 여겨보면 어떠한가요? 저는 중학교 때 신앙생활을 시작했으니 언 40년이 흘렀습니다. 처음 믿음 생활을 시작할 때는 성경 말씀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열심히 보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했고, 대학교 때는 제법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니까요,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더 모르겠다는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지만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나의 짐이 너무나 무거워서 빨리 하나님이 벗겨주시면 좋겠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건지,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라면 바로 이 상황을 해결해 주겠는데 하나님은 왜 몇 년이 지나도 해결해 주지 않는 건지, 어떤 형제가 어떤 자매가 힘들어할 때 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해결해 주지 않으시는 건지. 새벽 기도를 위해서 집을 나서면 새벽 하늘에 별들이 초롱초롱 빛납니다. 참으로 신비롭죠. 그 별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저 별은 아주 밝게 빛나고 있으니 이곳과 거리가 가까워서 아마도 몇십 년 전에 저 별빛이 이곳을 향해서 출발했을 거야. 아, 저 별은 작고 별빛이 희미한 걸 보니까 아마도 저 별빛은 몇백 년 전에 출발했는데 지금에서야 내가 보고 있는 것일 거야. 그런 생각을 해보면요, 너무도 광활한, 너무도 거대한, 도저히 나의 두부 한 모보다 작은 이 뇌로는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우주 앞에서 자신이 먼지보다 작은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한 깨달음은 도무지 상상할 수가 없는 저 큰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의 참으로 작은 존재를 바라보는 것이죠. 이 작은 머리로 어찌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행하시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겠으며 예측할 수가 있겠으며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잠언 30장에서 아굴이 하나님의 크심을 생각하며 자신은 짐승이라고 고백한 까닭입니다. 저는요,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참으로 많지요. 그래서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이 우주를 생각하고 우주를 창조하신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당연한 나 자신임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지금은 알 수가 없지만 훗날 주님의 나라에 가게 되면 모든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지고 가는 십자가가 다른 사람들의 십자가에 비해서 무거워 보이지만 사실은 오늘 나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십자가임을 인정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아굴과 같은 그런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죽기 전까지 이루어달라는 간절한 기도. 그것은 재물이 많고 적음이 우리의 인생살이의 목적이 아닌 나의 참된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이웃들에게 전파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통해서 영광스럽게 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함께 빌립보서 4장 말씀과 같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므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모든 염려로부터 벗어나서 매일매일이 평강의 삶, 기쁨의 삶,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